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자, 계단이 아닙니다. 이번에는 로블록스 삼 탄 바로바로바로 사다리 오르기입니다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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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자, 이 총으로 여기를 한 다음 삐용. 또 안돼, 이렇게 떨어지네. 열심히 올라가겠습니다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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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열심히 올라가다 보면은 분명히 사람이 있을 거예요. 어, 저기 위에 사람이 있다. 열심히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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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슈슉, 슈슉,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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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슈슉, 슈슉, 슈슉. 빠르게 거미처럼 올라가 봅시다. 열심히 올라갑시다. 하나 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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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. 자, 열심히 올라가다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보일 거예요. 하나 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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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. 자, 로블록스 삼 탄이잖아요. 로블록스 삼 탄이니까 로블록스 영상이 인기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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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열심히 올라가다 보면은 뭐가 있겠죠? 이 저 사람을 따라잡아야 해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어, 저 사람이 어디 갔지? 사라졌네. 하나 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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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.
열심히 올라가 볼게요. 하늘 위로. 얘가 이번에도 계단 영상을 많이 찍네요. 근데 로블록스 상황극이나 이런 거는 못할 것 같아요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이차, 영차, 영차, 영차. 이요, 너무, 너무, 너무 쉽네요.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, 도착이다! 응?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아닌가? 여러분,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? 그쵸? 여기 어디선가 봤는데, 오, 방금 뭐 새가 날아갔는데? 오, 새가 날아간다. 대박. 오야야야야, 오야야야야야, 야야야야야야. 우와! 오, 내려가네. 여러분, 그런데 제가 계단 영상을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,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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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내가 저기로 통과를 했으니까. 풍선 놓기! 오, 도착. 이제 사요나라 할 거예요. 요코가오스가 마치게요. 즈토 비데이 탄다요. 쓰리, 투, 원. 사요나라 보쿠노 베잉 안 되네. 여기서 그냥 오리지널로 할게요. 요. 자, 시작. 요코가오스가 마치게요. 즈토 비데이 탄다요. 쓰리, 투, 원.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. 이츠카와 키미오 와스레루. 스그미야루가 와트디요. 또 카이 카와이 그래요. 끝.
자, 여기까지 왔으니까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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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이렇게 해가지고 떨어지면 아마 저기 위에서 부활할 거예요. 아마도. 사요나라! 엥? 사요나라! 자, 여기서 부활했죠? 자, 오리지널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디러디러디러디러리. 시작! 欲が薄ど街をずっと見ていたんだよ。さよなら僕のベイベー。いつかは君を忘れる。すぐ見えるがは드디어どうかいかわいくくれよ。 끝! 구독, 좋아요도 꾹 꾹 눌러주세요. 안녕!